경기를 지배하게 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마르셀로 브로조비치, 안드레이 크라마리치,
앙투안 그리즈만,
모드리치가 끊습니다.
골키퍼가 방향을 예측해서 잘 막아냈어요.
마테오 코바치치,
루카 모드리치. 여기서 더 조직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 슛은 스피드가 빠르지 않았어요.
오렐리앙 추아메니, 이브라히마 코나테.
오렐리앙 추아메니, 우스만 뎀벨레,
패스 선택지가 많은데요.
추아메니, 볼을 되찾았습니다. 안드레이 크라마리치,
파샬리치,
루카 모드리치.
볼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경기에 첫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기세를 타고 있어요. 이 선제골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저기서 차면 골키퍼는 막을 수가 없죠. 프랑스가 경기 재개합니다. 실점에 대응할 수 있을까요? 요십 스타니시치, 보르나 소사, 우스만 뎀벨레,
뎀벨레 볼을 잃었어요.
킬리안 음바페,
파바르,
앙투안 그리즈만. 공을 앞쪽으로 보내고 있는 프랑스입니다.
동점이 될 수 있는 좋은 찬스.
골입니다. 골! 결승전 동점골! 우승 트로피의 주인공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리드를 허용한 채로 전반전이 끝날 것 같았는데요. 이걸로 따라잡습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감독들이 하프타임 동안 어떤 지시를 내릴까요? 경기는 이제 45분 남았습니다.
후반전 들어갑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앙투안 그리즈만,
우스만 뎀벨레,
우스만 뎀벨레에게 모드리치.
스킬을 보여줍니다. 모드리치 수비를 제칩니다.
중거리 슈팅. 그러나 골키퍼가 손쉽게 잡아냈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이번 공격을 골까지 연결시킬 수 있을지.
아, 다소 아쉬운 움직임이네요. 우스만 뎀벨레.
공을 계속 지켜내지는 못합니다.
자, 모드리치 대단한 시야를 가진 선수죠. 어떤 패스를 보여줄까요?
그렇게 어려운 선방은 아니었어요.
주쿤데.
코나테, 우스만 뎀벨레,
이제 경기는 15분 남았습니다. 키퍼가 볼을 가져갑니다.
마리오 파사리치, 크라마리치에게
모드리치. 동점 상황에서 공격에 나섭니다. 과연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요? 킬리안 음바페.
좋은 움직임으로 볼 커트해냅니다. 마리오 파사리치, 루카 모드리치,
강력한 슈팅! 그러나 벗어납니다.
연장전 킥오프입니다.
이제 양팀 모두 남은 체력 싸움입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골키퍼에게 패스, 요십 스타니시치, 루카 모드리치, 크라마리치에게, 파살리치에게.
패스를 주고받으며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키퍼가 아슬아슬하게 반응하며 쳐냅니다.
이제 교체 카드를 준비하죠.
위험 상황을 끝내버립니다.
연장전 후반의 킥오프, 남은 시간은 15분입니다.
강했는데 정확하지 않았어요. 이브라히마 코나테.
오렐리앙 추아메니, 주일 쿤데, 우스망 뎀벨레에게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안테 부디미르, 대단한 커트입니다.
들어갑니다. PK 성공! 골이 빨려 들어갑니다. 확실하게 넣었습니다. 차분하게 넣었습니다. 중요한 PK입니다. 성공하면 그 즉시 승리가 결정됩니다.
결국 경기는 무승부로 종료됩니다. 경기를 완전히 장악하지 못한 홈팀입니다. 양팀의 격차를 고려했을 때 무승부, 정말 실망스러운 결과죠.